가장 이제 사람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비정형 세포입니다. 이제 비정형 세포는 어떻게 보면 이제 경계성 병변이에요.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암이 되기 직전의 상태를 이제 비정형이라고 하는데, 근데 이제 또 다행인 건 비정형 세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치료를 권하진 않지만 단일 병변이고 이제 굉장히 경계가 깔끔한 혹인데 비정형 세포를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는 이 혹을 가지고 있을 때 나한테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비정형 세포로 확인된 혹을 제거하기는 하죠. 그리고 또 이제 비정형 세포 이외에 치료가 필요한 또 유명한 혹이 하나 더 있죠. 관내유두종이라고 해서 유두상 세포가 모여서 이렇게 종양을 형성하면 그걸 이제 유두종이라고 하고, 관내라는 말은 이제 유관 통로 안에 잘 생기기 때문에 관내유두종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관내유두종을 치료하는 이유는 사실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관내에 생기기 때문에 유관을 찢어버리는 <laughs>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혈성 분비물을 분비하는 경우가 많고 주변에 이제 유방의 염증이나 이런 다른 부가적인 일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점액병변도 있어요. 유방은 점액을 분비하는 기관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비슷하게 일부는 점액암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점액병변들은 진단이 되면 제거를 권하는 그런 이제 양성 질환에 해당이 됩니다.